지금 하얀 꽃을 피우고 있는 이 식물은 처녀바디의 전초 모습입니다. 꽃은 새하얗게 이렇게 생겼고요. 보통 키는 지금 70에서 1m 이상 크는 게 있고요. 보통 바디나물이라고 하면은 잎이 넓고 이렇게 생기지 않고 물갈퀴 모양으로 참당귀 잎과 흡사하게 닮은 그 바디나물을 보통은 알고 있는데요. 그 바디나물은 요즘에 당뇨에 좋다고 많이 알려지면서 바디나물이 아니라 약재 이름으로 연삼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, 그 아이는 꽃이 자주색으로 피고 이 처녀바디는 이렇게 하얀 색의 꽃을 피웁니다. 일반 바디나물보다는 개체수가 작기 때문에 보기가 조금 더 힘이 들고요. 이 지리산 권역에서는 임도의 길가나 습지의 가장자리 같은 곳에서 그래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그러한 개체입니다. 식물의 종류입니다. 뿌리를 한약재로 고본이라고 하고 진정과 진통의 효과가 있고 두통, 치통, 빈혈 같은 곳에 약재로 쓰이는 약재이기도 한데요. 어릴 때 잎을 나물로 먹어보면은 그 당뇨에 좋다고 알려진 그 바디나물의 맛과 똑같은 그런 맛이 납니다. 자세한 잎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요. 잎가에는 아주 거칠고 뾰족한 가시 같은 거치가 생겨 있습니다. 하얀 꽃이 지고 나면은 그 바디나물이나 참당귀와 같이 씨앗이 많이 달리는데, 그 씨앗을 뜯어다가 파종하면은 가까운 민가에 가까운 곳에서도 재배가 가능할 겁니다. 오늘 하얀 꽃을 피우는 처녀바디 나무를 알아봤는데요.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자주색의 꽃이 피는 그 큰 바디나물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녀바디였습니다.